광명역 태영데시앙 삼십육 평 A타입을 방문해봤습니다. 전세가 사억 삼천에서 사억 오천만 원 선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매물이고요. 현관에 입장하면 양쪽에 팬트리와 수납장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팬트리도 굉장히 여유가 있고요. 수납장도 열어보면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이라서 두 쪽 다 사용하기에 너무 편리합니다. 이제 입장해 볼게요. 화장실은 따뜻한 베이지 톤의 타일을 사용해서 인테리어 센스가 정말 뛰어나 보입니다. 깔끔하면서도 넓은 욕조는 물론이고요. 화장실 자체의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침실 이의 모습입니다. 창이 크게 나 있어서 채광이 상당히 좋은 방이에요. 침실 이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한번 열어볼게요. 내부는 지금 보는 것처럼 계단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길이가 긴 옷, 짧은 옷 둘 다 보관하기에 상당히 편리합니다. 문 닫고요. 한번 다음 장소로 가볼게요. 바로 광명역 태영데시앙에만 있는 가족실의 모습입니다. 규모가 굉장히 상당하죠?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서 팬트리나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공간도 보시다시피 상당히 여유 있어서 나만의 센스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재미도 있겠습니다. 맞은편에 위치한 침실 삼입니다. 마찬가지로 채광이 너무 멋진 방이에요. 침실 이와 거의 차이가 나지 않는 넉넉한 방의 넓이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또 침실 삼의 특징은요, 바로 침실 이에 있었던 붙박이장이 없기 때문에 깔끔하게 원하시는 대로 인테리어를 하실 수가 있답니다. 이번에는 거실로 나와봤어요. 정말 넓게 펼쳐진 모습이죠. 특히 평수에 비해서도 상당히 거실의 면적이 넓게 설계되어서 모든 가족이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은 all white 그리고 원목 느낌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산뜻함이 물씬 풍기는 디자인입니다. 디귿자 형태의 조리대를 채택해서 주부님들에게 최적의 동선을 제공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 그리고 넓은 싱크대, 위쪽에는 넓은 후드가 설치되어 있고 그 아래로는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더욱 편안하게 주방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는 인덕션이 설치될 자리입니다. 주방에서도 가족들과 소통할 수 있는 편리한 구조예요. 내부가 굉장히 여유로운 다용도실의 모습도 한번 둘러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공간 자체도 굉장히 여유롭지만요. 개별적으로 손빨래 하실 수 있는 세면대가 마련이 되어 있는 게 저는 제일 좋아 보이더라고요. 넓은 거실을 지나서 드디어 안방을 둘러볼 차례입니다. 안방은 어떤 모습일까요? 깔끔한 구조는 물론이고요. 면적 자체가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지금 보시면 발코니도 굉장히 넉넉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다른 각도에서 둘러보면요. 안방이 드레스룸과 연결되는 구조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또 확인을 해봐야겠죠? 내부가 굉장히 넓은 팬트리와 파우더룸 그리고 화장실까지 갖추고 있는 하이라이트입니다.
파우더룸은 아주 넓은 거울 사용해서요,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요. 상판은 화이트와 블랙 마블 활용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정면에는 팬트리가 있습니다. 환기를 위해서 넓은 창은 물론이고요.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다양하고 부피가 큰 짐들 보관하시기에 문제없습니다. 늘 집 정리로 고민하시는 주부님들께 너무 유용한 공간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부부욕실 살펴볼게요. 욕조 대신에 샤워부스가 있고요. 샤워부스는 약간의 턱이 있어서 더 위생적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명역 태영데시앙 삼십육 평 A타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